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시아르가오 맛집 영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한 번도 유튜브에는 올린 적이 없어가지고 오늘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요. 가게 이름은 Basilyo입니다. 요즘에 저희가 근데 바실리오 갈 때마다 한국 분들을 좀 많이 뵀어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봤다고 막 인사도 해주시고 그런 분들도 있고, 지난번에도 또 갔었는데 또 한국 분들 계시고 그러더라고요. 아마 어디 블로그나 이런 데 올라온 것 같기도 해서 아시는 분들이 조금 생기고 있는 거는 같은데, 저희 손님 기준에 보통 에밀리아스를 알고 오시는데, 에밀리아스랑 바실리오의 이제 그 비하인드라 그래야 되나? 이거를 살짝 제가 풀어드리면은, 두 집이 지금 메뉴가 같을 거예요. 아마 저희는 에밀리아스를 안 간 지가 엄청나게 오래돼가지고 사실 확신하지는 않는데 아마 메뉴가 완전히 같을 거고 음식 맛도 굉장히 유사할 거라고 지금 추측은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에밀리아스라는 데가 원래 있었던 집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저희 집 근처에 바실리오가 식당이 생겼는데 거기를 이렇게 그 앞에 당연히 갈 생각을 안 하고 있었죠. 근데 그 앞에 오토바이 타고 쭉 지나가는데 에밀리아스의 주방장 아저씨가 계시거든요. 근데 그 아저씨가 바실리오에 있는 거예요. 그 문 앞에서 청소하고 있다간가 앉아있다가 갑자기 저희는 이제 에밀리아스를 자주 갔었으니까 이거 뭐야 너 식당이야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때 당시에는 같은 식당인데 에밀리아스 사장님은 이제 거기에 있고 에밀리아스의 주방장이었던 자기는 바실리오에 이제 와 있는 거라고 그런 식으로다가 처음에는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그 아저씨가 요리를 굉장히 잘하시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더 이상 에밀리아스를 갈 이유가 없어졌네, 주방장을 따라가야겠다 해가지고 바실리오를 계속 다니고 있는데 그 아저씨가 사장 같아, 그치 요즘에는. 그래서 이제 두 식당의 관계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원래 에밀리아스에서 일하던 그 맛있는 요리를 하시던 주방장, 헤드 셰프라고 해야 되나? 이제 그 분이 지금 바실리오에 계신다. 손님분들이 에밀리아스 저희한테 말을 만약에 먼저 여쭤보시면은 당연히 바실리오 가라고 하는데 말 안 하고 에밀리아스 갔다 오신 거 알면은 그냥 좀 조용하기도 하고, 여러분들 선택하셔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밀리아스도 갔다 오신 분들 말씀 들어보면은 만족도는 괜찮더라고요.
여기 맛있는 거 짚어드릴게요. 일단 요거 템뿌라 맛있고, 제가 알기로는 요게 8piece 나오고 쇼도다가 large가 12개인가? 그 정도 나왔던 것 같고요. 이 fish는 sweet and sour가 제일 맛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fillet으로 드시지 마시고 저기 가가지고 직원들한테 물어보면은 이제 그날 라프라프 같은 생선 있어요.
라프라프.
그치? 그래서 생선 종류 뭐 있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고 그거 sweet and sour 이거 fish fillet 말고 생선 크기랑 키로수 재가지고 뭐지?
응, 맞아.
그 sweet and sour 해달라 그러면은 cook비 청구해가지고 해주니까 그렇게 드시면 되고요.
삐.
Beef는 우리가 별로 먹어본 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잘 모르겠어. 그리고 squid는 이거 calamari 맛있고, 그치? Calamari 맛있어. 생긴 거는 이렇게 나오지는 않고 생긴 거는 사각형으로 나오는데,
그치, 짧아, 요만하잖아.
근데 그리고 바삭해 보이지도 않는데 맛은 맛있어요. Pork도 sweet and sour로 드시면 맛있어요. 이거 pork sweet and sour 먹으면 탕수육 맛 이제. 그다음에 뭐 한국 사람들 좋아하니까 이거 뭐지? Sisig 드셔도 되고.
우리 시식 먹어봤냐?
여기서는 안 먹어봤지? Vegetable은 stir fried vegetable 맛있고 요거 butter garlic도 맛있어요. 둘이 근데 비슷해 느낌이. 그래서 둘 중에 하나 드시면 되고요. 치킨도 웬만한 거 다 먹어본 것 같은데 뭐가 제일 맛있냐면
맞아. 그 윙.
이게 제일 일단 맛있긴 맛있고 메인 메뉴니까.
그거 맛있어. 응.
그 다음에 이거 honey도 그 교촌 honey 같은 느낌, 그치?
맞아, 맞아.
그리고 메뉴판에는 없는데 그 salt and pepper 해달라고 하면은
그치, 예전에 많이 먹었지, 그거.
Salt and pepper도 해주시거든요. 근데 그거 하면은 교촌 간장치킨처럼 그런 느낌으로 나와요. 그 다음에 우리 맨날 와서 먹는 거 이거 scallop은 당연히 맛있고요.
응, 응.
이 rice 종류에서는 garlic rice가 제일 맛있습니다. 보통 필리핀에 오시면은 양초를 많이 드시긴 하는데 garlic이 여긴 더 맛있어요. Crab은 우리 뭐 시켰지 지금? 저희 butter garlic이랑 여기는 지금 스팀이 없는데 스팀 그냥 해달라 그랬거든요.
스프라이트 넣고.
스프라이트 넣고.
어, 어.
Taba.
오만 따봐.
Ini babaji ay ito taba. Ini. Ini.
이니 딱, 이니.
Oo.
응. 이 바바지. 무거운 거 있어?
이것도 좋네.
그럼 그거 두 개 하면 되겠다. 가마이?
Dua. Ini taba ini, 어?
Oh, taba. Oh, dere.
나래.
Oo, be, by
Ay, salamat.
Dili ini.
이게 새우튀김이에요.
이게 새우튀김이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 한국에서 파는 포장마차보다 잘 나와요.
드셔보세요. 아야, 여기는 우리들이 진짜 오랜만에 오지 않냐?
맞아. 일단 저희가 둘이 외식하는 일이 거의 없고요.
맞아.
<laughs> 여기는 가끔 손님들을 모시고
친구들 왔을 때나.
가족들 오거나 이럴 때 모시고 와서 둘이 온 거는 진짜 오랜만이에요.
어, 응, 맞아. 맞아.
그리고 이 집이 또 둘이 오기가 조금, 여기가 음식이 다 맛있어가지고 둘이 오면은 조금 아쉬운 게 있어요.
맞아.
왜냐면은 몇 개 못 시키니까. 이 집이 그게 있다, 참 볼까? 버터 갈릭도 있고 칠리도 있어요. 근데 약간 한국 분들이 그 싱가포르 chili crab 생각하시고 칠리를 주문을 많이 하시는데 칠리보다 버터 갈릭이 훨씬 맛있어요.
버갈 맛있지.
Chili crab은 소스가 약간 깐풍기처럼 나오고요.
응. 1200페소면은 비싼 게 아니야. 우리도 그때 거의 때우는 가격, 거의 때우는 가격이야.
맞아, 맞아. 그래서 쿡비 추가하고 여기서 뭐 술 먹고 하시는 걸로 하면은 이 집이 알리망오 드시기에 엄청 좋아요.
음,
저희도 추천 엄청 합니다.
음, 음, 음.
맛있어?
나 이거 알 먹어볼게. 이거 너무 먹고 싶어.
그래?
얘는 좀 실하네.
얘네 쿡을 잘했네.
음.
실하게.
한번 이거 소스로 탁 찍어서. 음,
맛있다?
맛있어.
응.
음, 맞아.
그리고 이게 크다고
어, 차 있는 게 아니에요.
꼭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크면 비어있을 확률이 더 많아.
말씀하신 순간 가리비. 내 최애.
어.
이게 맛있어. 치즈.
맞아.
딱 좋아할 맛이야, 한국 사람들이.
무조건 좋아하지.
음, 음.
치즈 가리비니까. 근데 한국 사람들은 우리 그거 더 좋아하잖아. 그 뭐지? 그 청양고추에 <laughs> 청양고추랑 마늘 넣고 초장하는 거.
초장에. 음.
이거 그 홍가리비인가? 그거잖아.
아닐걸?
이거 맞아.
아니야.
이거 주문진 가면은 싼 거 그거야.
여기 주문진 아니라 샤르가오. 주문진은 밖에 이거 어디 외국 수입?
아니, 그렇긴 한데.
어?
근데 그러니까 주문진도 다 수입 아니야?
아니, 홍가리비는 우리나라 거라고.
아, 그 큰 게 외국 거야?
일본.
주문진은? 일본 거? 그게 훨씬 비싸잖아, 그치?
근데 거의 다 살아있잖아, 거기 우리나라는.
맞아, 맞아. 여기는 이거 다 그 냉동 가리비.
그지?
어.
음, 음.
근데 맛있긴 맛있어요. 이거는 갈릭 라이스인데요. 근데 이 집 갈릭 라이스가 진짜 맛있어요. 샤르가오에서 제일 맛있어.
맛있어.
좀 비싼 음식이긴 한데 뭐라 그러지? 저희가 며칠 전에 또 결혼기념일이어가지고 엄마가 돈을 보내줬기 때문에 그걸로 <laughs> 유튜브도 찍을 겸 둘이 간만에 외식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외식, 외식. 응, 응.
원래 스테이크 먹으러 가고 싶었는데 이거 유튜브 찍으려고 스테이크를 포기하고.
근데 스테이크보다 얘가 나아.
난 스테이크가 더 좋아.
<laughs>
이거 아까 게딱지 그거예요.
응. 맛있지? 이 집 잘해.
근데 주발이 지금 그러는데 스팀보다 이거 뭐지? 갈릭 버터가 더 맛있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스팀 시키지 마시고 갈릭 버터로 다 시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소스는 필리핀 사람이 아니면은 잘 안 주시는데 기본 서빙으로 달라 그러면은 줘요. 이제 칠리랑 깔라만시랑 이거 간장 식초 vinegar 달라고 하면은 요렇게 세트로 나오니까 이게 이제 로컬 식당 가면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깔라만시 짜시고 간장 넣고 이거 필리핀 식초 원하시는 만큼. 근데 깔라만시 넣으니까 이건 안 넣으실 분은 안 넣으셔도 돼요. 요거 해서 같이 드세요.
이거 다리에도 살이 꽉 차가지고. 어,
주발이 걔 진짜 잘 발라 먹잖아. 그치?
그치?
지금 이거 보실래요? 그리고 주벌 이거 다 먹는 거.
응.
저는 요만큼 <laughs> 먹었고요. 이제 게가 없어. 주발이가 다 먹고. 게 킬러.
집에서 먹으면 안 좋아하잖아.
그치? 아, 나 발라먹기가 귀찮아, 이거.
너는 게킬러. 갑각류 제일 좋아하잖아.
난 맛살이 좋아. 그래서. 난 발라먹기 귀찮아서 새우도 그 껍질까지 먹잖아. 머리도 그냥 다 먹고.
난 다 까먹잖아.
맞아. 주발이 그래서 가끔 까줘요.
그래서 옛날에 내가 대게 까줘서 꼬셨잖아. <laughs> 그치?
양손으로 이렇게 먹는 거 세상에. 저는 이거 뭐지? 양쪽에 다 딱 요거 집게만 이쪽도. 근데 주발은 <laughs> 그렇게 맛있냐?
응, 존나 맛있어.
어? 점점 지저분. <laughs> 개더러워. 테이블.
맛있어.
우리 부족해가지고 치킨 포장해 가려고 시켰어요. 그리고 오늘 또 축구가 있어가지고 우리 대한민국 승리에 대한 지금 몇 시야?
근데 12시 하잖아, 이제.
오빠?
7시 22분. 야, 나 100% 잔다.
이제 깨워줘 봐라.
어?
딱 말해.
일어난 다음에 다시 맥주 먹으면서 봐? 안 자는 게 낫지?
잘 것 같은데 오빠?
안 자. 나 낮잠 존나 겁나 잤어.
봐봐, 얼마 나왔어?
근데 우리가 또 닭도 시켰잖아. 10만 원 나왔네.
근데 이게 솔직히 말하면은 알리망오를 먹으면은 사실 적은 금액은 나올 수가 없어요.
그지? 응. 아, 오늘 저녁을 너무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주발이 게 다 먹었잖아.
게 먹고 맛있어요.
<laughs>
샤르가오에서 이제 식당을 진짜 뭔가 하나를 딱 와봐야겠다. 그러면 거의 손가락 안에 듭니다. 제 생각에는 이 식당이
맞아, 맞아.
거의 손가락 안에 들어요. 물론 뭐 다른 맛있는 곳도 많지만,
다른 맛있는 데가 좀 양식이야, 우리 동네가.
그치?
근데 이제 한국 사람들이 샤르가오 와서 피자 파스타 먹고 싶은 분들도 있겠지만 아닌 사람이 더 많잖아.
근데 여기는 만약에 딱 하루만 있는다.
응.
저녁을 먹겠다. 근데 그러면 나는 바베큐야. 집, 그릴집.
필리핀 그릴집 맞아.
근데 거의 그 바로 아래가 이제 여기 이 식당이에요.
비비스, 마마스. 어? 나도 그런 거 같아.
그릴은 만약에 하루다. 그러면 여기 그릴 맛있어.
얘네 우리 때문에 한국인 손님 대박 나는 거 아니야? 커미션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야, 그럼 좀 이거 좀 게 한 마리 달라고 해야겠다.
나중에 쇼부 쳐야겠다.
어쨌든
이거 포장해서 저희 이제 승리의 함성 대한민국.
한번 여기 식당 진짜 괜찮아요. 예, 메뉴도 많고, 근데 그 메뉴가 많다고 하더라도 이게 맛들이 다 있어요.
맛들이 다 있어. 그게 중요해. 어쨌든 한 번쯤 여기 어디야? 이름 뭐야?
몰라.
바실리오?
Basilyo.
바실리오 한 번쯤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난 제가 맛없으면 맛없다고 하는데 진짜 이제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강추, 강추.
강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